그 열어줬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열어줘야 되는데 우리가 안.
자, 오늘 하게 되신 소감이 어떠신지 한마디만.
아, 베이스 손 아파요. 그 옮길 때 이렇게 쓸어야 되거든요.
네.
그게 좀 아파요.
참아야 돼요. 님은 어떠세요?
저요? 저는 안 아파요. <laughs>
저거 앰프 연결을 안 하면요.
네.
소리가 안 나.
실내 적정 온도가 있거든요. 저희가 이걸 다 어기고 지금 22도로 해놔가지고 제대로 안 사용하면은 대여 안 될 수도 있다고 했는데 저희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. 안 돼. 자, 오늘 어땠나요? 아니, 아직 안 아니, 끝났다고 치고요.
지금 아직 안 끝났어요.
끝났다고 치세요.
저희 시간 좀 남았거든요.
끝났다고 치고.
같이 연습을 해봤는데 합이 잘 맞을지 모르겠고요.
완전 손가락에 막 그런 거 거북이 껍질처럼 나 있고요. 저 너무 힘들었고요. 한 하루에 10시간 정도 노동.
우리 좀 리더 바꿔야 될 듯? 더 말할래.
야! 리더가 제일 조용하고 소근소근하고 <laughs> 귀엽고
혹시 양심이 없으신지.
없는 것 같아요.
네.
리더.
큐티하고 들어봐.
가주세요. 지금 이거 몇 분째 누워있는지 아세요?
<laughs> 들어 폭주하는데? 이거 통편집 뭐 할 거니까.
안녕.
만약에 들어가면 이거 다 삐처리, 진짜 다 삐처리.
소리 들리죠? 자, 제가 빼보겠습니다.